여러분, 웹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공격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크로스 사이트 스크립팅, 줄여서 엑스에스에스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 오늘 딱 오 분만 투자해서 이 위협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매일같이 믿고 쓰는 웹사이트가 갑자기 돌변해서 여러분을 공격한다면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 근데 이게 바로 엑스에스에스가 실제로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정말 정말 흔한 일이에요. 그래서 엑스에스에스가 정확히 뭐냐고요? 아주 쉽게 말하면요. 웹사이트에 몰래 악성 프로그램을 심어놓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사용자가 그 페이지에 접속하는 순간 그 악성 코드가 브라우저에서 실행되는 거죠. 내가 믿었던 웹사이트가 공격의 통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한번 뚫리면 정말 큰일 나는 겁니다, 여러분. 계정이 통째로 털릴 수도 있고요. 개인정보가 술술 새어나가고 엉뚱한 피싱 사이트로 납치될 수도 있어요. 심지어는 웹사이트 화면을 막 자기들 마음대로 바꿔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왜 알아야 하는지 이제 감이 오시죠?
자, 그럼 엑스에스에도 종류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각각 뭐가 다르고 또 어떤 게 제일 위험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두 녀석, 바로 반사형과 저장형 엑스에스에스입니다. 차이가 뭘까요? 반사형은 말 그대로 반사되는 거예요. 악성 링크를 딱 클릭한 그 사람한테만 딱 한 번 공격이 튕겨 나가는 거죠. 일회용 폭탄 같은 겁니다. 근데 저장형은 이건 차원이 달라요. 악성 코드가 아예 서버, 그러니까 웹사이트의 게시판이나 댓글창 같은 곳에 저장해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어떤 게 더 무서울까요? 당연히 저장형이죠. 이건 마치 모두가 마시는 우물에 독을 타는 거랑 똑같아요. 그 페이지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이 올 때마다 계속해서 공격을 받게 되는 거예요. 피해 규모가 비교가 안 되겠죠? 자, 마지막 세 번째 주자는 DOM 기반 엑스에스에스입니다. 얘는 좀 더 똑똑하고 교활한 녀석이에요. 왜냐하면 서버랑은 아예 상관없이 여러분의 브라우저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거든요. 페이지에 있는 자바스크립트 코드의 약점을 파고드는 거죠. 그러니까 밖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채기가 훨씬 더 어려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엑스에스에스의 종류를 살펴봤죠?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대체 이런 공격이 왜 먹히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이 바로 여기 있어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데이터 자체는 죄가 없다. 진짜 문제는 그 데이터가 어디에 출력되느냐, 바로 맥락의 문제라는 거죠. 보세요. 똑같은 스크립트 코드라도요. 그냥 일반 텍스트로 보일 때는 아무런 힘이 없어요. 하지만 이게 에이치티엠엘 코드 안으로 들어가는 순간 잠자던 악마가 깨어나는 겁니다. 악성 코드로 돌변해서 실행되어 버리는 거죠.
바로 이 표를 보시면 감이 확 오실 거예요. 데이터가 그냥 HTML 본문에 찍힐 때, 아니면 링크 주소 같은 속성값 안에 들어갈 때, 또 자바스크립트 코드의 일부가 될 때, 이 맥락에 따라서 우리가 취해야 할 방어법이 전부 다릅니다. 이걸 구분하는 것, 이 맥락을 이해하는 게 XSS 방어의 시작이자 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원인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엑스에스에스를 막기 위한 우리의 방어 도구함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가장 중요한지 우선순위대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거 딱 하나만 꼽으라면 단연코 출력 인코딩입니다. 이게 일 순위예요. 데이터를 화면에 보여주기 바로 그 직전에 아까 말한 그 맥락에 맞게 안전한 형태로 바꿔주는 거죠. 그 다음에 입력값을 깐깐하게 검사하고 위험한 함수는 애초에 쓰지 않고 마지막으로 보안 장치를 여러 겹 추가하는 겁니다. 이 순서가 중요해요.
자, 이게 바로 나를 공격해주세요 하고 광고하는 코드입니다. 보세요. 사용자 입력을 아무런 의심 없이 inner 에이치티엠엘에 그냥 툭 던져놓고 있죠. 여기에 만약 악성 스크립트가 들어온다면, 네, 그대로 브라우저에서 실행됩니다. 이건 뭐 현관문을 그냥 활짝 열어놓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바로 이렇게요. inner HTML 대신에 text contents를 쓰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 text contents는요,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든 이건 그냥 글자야 라고 생각하고 절대 코드로 실행하지 않아요. 이 작은 차이 하나가 공격을 막느냐 못 막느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물론 이걸로도 충분히 강력하지만 우리는 더 안전한 게 좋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방어막을 쳐주는 겁니다. 성벽을 여러 겹 쌓는 것처럼요. 컨텐츠 보안 정책 같은 걸로 내가 허락한 스크립트만 실행해 라고 브라우저에 명령을 내릴 수도 있고요. 또 아주 중요한 건데 쿠키에 HTTP only라는 깃발을 딱 꽂아두는 거예요. 그러면 설령 XSS 공격이 성공해도 해커가 제일 노리는 세션 쿠키는 절대 훔쳐갈 수 없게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많은 이야기들 중에 딱 하나만, 정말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엑스에스에스는 입력 문제가 아닙니다. 출력의 문제입니다. 이 말을 그냥 외우세요. 데이터가 들어올 때가 아니라 그 데이터가 사용자 화면에 보여질 때 사고가 터진다는 것. 이게 엑스에스에스를 이해하는 황금률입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머릿속에 확실히 각인시키기 위해 최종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앞으로 코딩할 때 이걸 옆에 두고 확인해 보세요. 첫째, 데이터는 무조건 출력 맥락에 맞게 인코딩한다. 둘째, 가급적 자동 방어 기능이 있는 최신 기술을 쓴다. 셋째, 에이치티엠엘 엔알엘처럼 위험한 녀석들은 멀리한다. 넷째, 내 소중한 쿠키는 HTTP only로 지킨다. 그리고 마지막, 주기적으로 내 코드를 점검한다. 어때요? 이 정도면 든든하죠? 이것만 지켜도 XSS 걱정은 정말 크게 덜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를 숙제처럼 남겨드리고 싶어요. 앞으로 화면에 어떤 데이터든 표시하기 전에 딱 일 초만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데이터의 맥락은 뭐지? 이 간단한 질문 하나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사용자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